지난 시간 우리는 조선의 기틀을 다지기 위해 처가 식구들까지 몰살했던 태종 이방원의 비정한 칼날을 보았습니다. 그 서슬 퍼런 칼날 끝에 세워진 조선은 할아버지 이방원의 피냄새를 기억하며 굳건히 서 있었습니다. 또한 그보다 훨씬 이전 고구려의 장수왕이 도림이라는 승려 첩자를 통해 어떻게 백제 개로왕의 심장을 파고들어 파멸시켰는지도 확인했죠. 도림의 바둑 한 판이 나라를 무너뜨렸다면 조선에는 그보다 더 지독한 책사가 한 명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역사는 기묘하게도 반복됩니다. 이방원이 죽여서 지키고자 했던 그 강력한 왕권은 불과 이 세대 만에 다시 한번 거대한 피바람 앞에 놓이게 됩니다. 이방원이 아들 세종이라는 성군을 위해 스스로 악마가 되어 길을 닦았다면 오늘 이야기할 이 남자는 오직 자신을 위해 악마와 손을 잡았습니다. 그는 할아버지 이방원의 기질을 가장 많이 닮았으나 그 비정함의 깊이와 야망의 크기는 할아버지를 훌쩍 넘어섰던 인물입니다. 바로 수양대군입니다. 그리고 그 수양대군의 그림자 곁에는 고구려의 도림보다 더 치밀하고 더 잔혹했던 조선 최고의 설계자 한명회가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조선 역사상 가장 소름돋는 파트너십, 수양과 한명회가 써내려간 피의 일기를 아주 깊숙이 들여다보려 합니다. 조선 제사 대 임금 세종대왕의 둘째 아들로 태어난 수양대군. 그는 태어날 때부터 호랑이의 눈을 가졌고 태종 이방원의 기상을 그대로 물려받은 사내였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수양은 형인 문종과는 결이 달랐습니다. 문종이 서책을 가까이하며 성군의 자질을 닦을 때 수양은 거친 들판을 달리며 활을 쏘고 맹수를 잡는 것을 즐겼습니다. 기골이 장대했으며 성격은 불같았고 한번 마음먹은 것은 반드시 손에 넣어야 직성이 풀리는 성미였습니다. 할아버지 이방원은 그런 수양을 보며 나를 가장 닮은 놈이라며 껄껄 웃으며 아꼈다고 전해집니다. 하지만 조선이라는 유교 국가는 호랑이에게 왕관을 쉽게 허락하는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철저한 적장자 승계 원칙, 그것은 수양에게 넘을 수 없는 거대한 벽이었습니다. 형 문종이 왕위에 오르는 것을 지켜보며 수양은 자신의 발톱을 깊숙이 숨겨야 했습니다. 아니, 숨기지 않으면 할아버지 이방원의 칼날 아래 사라진 숙부들처럼 자신도 죽을 수 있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았습니다. 역사적 데자뷔가 시작된 것입니다. 과거 이방원이 개국공신 정도전을 제거하고 왕권을 쟁탈했듯 수양 역시 자신의 길을 가로막는 거대한 산 김종서를 응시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수양에게는 머리가 필요했습니다. 군사들을 움직이고 명분을 만들고 대신들을 하나씩 갈라놓을 치밀한 두뇌가 말이죠. 그때 수양의 운명을 바꿀 한 남자가 어둠 속에서 나타납니다. 그의 이름은 한명회. 나이 마흔이 다 되도록 정식 벼슬도 얻지 못하고 궁궐의 말단 문지기 노릇이나 하던 처지였습니다. 그는 태어날 때부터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 뱃속에서 일곱 달 만에 나온 칠삭둥이였습니다. 몸은 왜소했고 외모는 기괴할 정도로 볼품없었기에 평생을 멸시와 조롱 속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 결핍은 지독한 야망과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꿰뚫어보는 통찰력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그는 세상의 모든 이치를 오직 권력과 생존이라는 관점으로 바라보는 냉혹한 천재였습니다. 한명회는 수양을 처음 대면한 자리에서 예의를 차리는 대신 수양의 심장을 꿰뚫는 질문을 던집니다. 대군께서는 언제까지 조카에게 머리를 조아리고 대신들의 눈치나 보며 연명하실 겁니까? 사자는 우리 안에 있을 때 사료를 얻어먹지만 들판으로 나가는 순간 세상을 집어삼킵니다. 이 한마디는 수양의 영혼을 흔들어 깨웠습니다. 한명회는 계속해서 수양을 몰아붙였습니다. 천하를 얻으려면 먼저 사람의 마음을 얻어야 하고 그 마음을 얻지 못하면 차라리 그들의 목숨을 얻어 공포를 심어야 합니다. 수양은 전율했습니다. 비로소 자신과 같은 냄새를 풍기는 동지를 만난 것입니다. 동그라미는 무슨 일이 있어도 살려두어 수양의 손과 발이 될 자들이었습니다. X는 거사가 시작되자마자 숨통을 끊어놓아야 할 정적들이었습니다. 세모는 이용할 가치가 있되 일이 끝나면 언제든 버릴 수 있는 소모품들이었습니다. 판단의 기준은 단 하나였습니다. 유교적 절개를 지키며 어린 왕을 따를 것인가, 아니면 힘있는 수양대군에게 무릎을 꿇을 것인가. 한명회는 철저했습니다. 김종서와 황보인 같은 거물들은 물론 그들의 집안 노비들이 누구인지, 누구와 술을 마시는지까지 꼼꼼하게 파악했습니다. 수양은 한명회가 건넨 이 리스트를 보며 차갑게 미소 지었습니다. 할아버지 이방원이 자신의 처남들을 숙청하며 왕권을 독점할 때 가졌던 그 냉혹한 이성이 수양의 머릿속을 완전히 지배하기 시작했습니다. 살생부는 단순한 명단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곧 닥칠 죽음의 예고장이자 권력의 판을 완전히 갈아엎는 설계도였습니다. 한명회는 수양의 귀에 속삭였습니다. 피를 흘리는 것을 두려워하는 자는 왕관의 무게를 견딜 수 없습니다. 죽일 때는 단번에, 그리고 그들의 집안 전체를 확실하게 끊어내야 뒤탈이 없습니다.
수양은 이 조언에 따라 자신의 사저에 활터를 만들고 매일같이 사냥을 나가는 척하며 전국의 힘있는 무사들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한명회는 이 무사들에게 돈과 명예를 약속하며 그들을 수양의 충직한 사냥개로 길들였습니다. 수양의 집 앞에는 매일같이 건장한 사내들이 들끓었지만 세상 사람들은 그저 수양대군이 풍류를 즐기는 줄로만 알았습니다. 김종서라는 거대한 산을 무너뜨리기 위한 폭풍전야의 고요함이었습니다. 드디어 천사백오십삼 년 시월 십일, 달빛조차 구름 뒤로 숨어버려 한치 앞도 보이지 않던 어두운 밤이었습니다. 조선의 역사가 피로 기록되는 시간이 다가온 것입니다. 수양은 직접 거친 옷을 입고 철퇴를 손에 쥐었습니다. 첫 번째 목표는 단 하나, 조선의 대호라 불리는 영의정 김종서였습니다. 김종서만 무너뜨리면 나머지는 도미노처럼 쓰러질 것이라는 게 한명회의 계산이었습니다. 이제 조선의 진짜 주인은 나라. 늙은 호랑이는 죽었고 이제 사자가 군림할 시간이다. 김종서의 죽음은 피의 신호탄이었습니다. 한명회는 즉시 사전에 포섭한 군관들을 움직여 궁궐의 모든 문을 장악했습니다. 그리고 단종의 명을 빙자하여 조정의 모든 대신에게 긴급 입궐을 명령하는 전령을 보냈습니다. 잠결에 불려나온 대신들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도 모른 채 창백한 안색으로 궁궐문으로 들어섰습니다. 그 좁은 궁궐 문 앞에는 촛불 하나를 켜놓고 살생부를 든 한명회가 버티고 서 있었습니다. 신하들은 살기 위해 한명회의 손가락 끝을 보아야 했습니다. 한명회가 살생부를 훑어보고 고개를 끄덕이며 왼쪽을 가리키면 그들은 수양에게 미리 포섭되었거나 무해하다고 판단되어 목숨을 구걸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반면 한명회가 차가운 표정으로 고개를 가로저으며 오른쪽을 가리키면 그곳엔 어둠 속에 매복해 있던 무사들의 칼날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살려주게. 나는 평생 전하께 충성했을 뿐이네. 대신들의 비명이 궁궐 담장을 넘어 밤공기를 갈랐습니다. 하지만 한명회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붓을 들어 살생부의 이름을 지워나갑니다. 황보인, 조극관, 이양. 조선의 기둥이라 불리던 충신들이 짐승처럼 끌려가 목이 잘리고 시신은 거적대기에 덮여 던져졌습니다. 궁궐 바닥은 대신들의 피로 흥건해졌고 비린내가 사방으로 진동했습니다. 단종은 침전 안에서 삼촌이 저지르는 이 참혹한 학살의 소리를 들으며 공포에 떨고 있었습니다.
수양은 그 아비규환의 중심에 앉아 피 묻은 칼을 닦으며 조카의 자리를 응시했습니다. 단 하룻밤 만에 조선의 권력은 완전히 파괴되었고 그 잔해 위에 수양의 왕국이 세워졌습니다. 할아버지 태종 이방원은 아들 세종이 펼칠 태평성대를 위해 스스로의 손을 더럽혔지만 수양은 오직 자신의 갈증을 채우기 위해 가족이라는 울타리를 산산조각 냈기 때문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것이 바로 권력이 가진 잔혹한 본질입니다. 피로 쌓아 올린 공든탑은 결국 피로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수양의 머리가 되어 살생부를 휘둘렀던 한명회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는 세조가 죽은 뒤에도 자신의 두 딸을 예종과 성종에게 시집보내며 왕의 장인으로서 조선 최고의 권세를 누렸습니다. 한명회는 한강변에 압구정이라는 화려한 정자를 짓고 전국의 아첨꾼들을 불러 모아 매일같이 연회를 열었습니다. 그는 수양대군이 가졌던 죄책감 따위는 안중에도 없는 듯했습니다. 그는 천수를 누렸고 비단 이불 위에서 편안하게 눈을 감았습니다. 하지만 역사의 무서운 심판은 그가 죽고 난 뒤에 찾아왔습니다. 세월이 흘러 연산군 시절 갑자사화의 광풍이 불어닥치자 한명회는 과거 계유정난의 주동자로 지목되었습니다. 이미 무덤 속에서 뼈만 남은 그의 시신은 연산군의 명에 의해 다시 세상 밖으로 끌려나왔습니다. 그리고 만인이 지켜보는 앞에서 그의 해골은 잘려나갔고 몸은 갈갈이 찢겨졌습니다. 이른바 부관참시. 살아서는 일곱 달 만에 태어난 부실한 몸으로 멸시받았으나 지략으로 세상을 통치했던 자가 죽어서는 두 번 죽임을 당하는 비극을 맞이한 것입니다. 한명회가 그날 밤 살생부에 적어 내려갔던 수많은 이름의 저주가 결국 수십 년의 세월을 돌아 자신의 목을 친 셈입니다. 단종을 향한 그들의 지독한 충성이 어떻게 조선의 정신적 뿌리가 되었는지 그 소름 돋는 충절의 기록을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지적 갈증을 채워드렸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이 비정한 역사의 기록을 이어가는 유일한 힘이 됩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